자, 요즘 제가 말딸 미쳐서 했었지요. 런칭 당시에 이게 최고 화제작이다 보니까 저도 어디 가서 이 대화에 끼려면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근데 제가 항마력이 좀 딸려요. 트레일러나 그 우마뼈이 공연 영상만 봐도 이게 도무지 설치 버튼에 손이 안 가는 거야 이게. 그러다가 버티다 못해서 결국 말딸을 깔았고, 이후 지금까지 한 달을 말딸 잡고 살았습니다. 제가 나이 먹고 나서는요, 이 어떤 게임에 빠져봤자 뭐 길어야 며칠, 일주일이 한계였는데 이렇게 강렬하게 미쳐본 거는 정말 오래간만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막 현타도 좀 오고 현실 감각도 좀 돌아와서 딱 금딸이라고 100% 확신은 못하겠지만 당분간 말딸을 좀 끊거나 줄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미친 한 달간의 경과 및 폐해를 한번 보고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말딸 하셨거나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뭐 이런 동병상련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안 하셨던 분들한테는 아 그래서 저 지랄들이었구나 하는 뭐 타산지석의 얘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편하게 털어볼게요. 저하고 말딸과의 궁합은 이래요. 나의 말딸 호요소. 나는 실황 파워풀 야구를 사랑했다. 나는 경마의 친척 경륜을 경험해봤다. 나의 말딸 불호요소. 나는 덕력과 항마력이 부족하다. 나는 뽑기 게임을 가끔만 하는 무소과금 유저다. 나는 실황 파워풀 프로야구를 사랑했다. 일단 이 호요소부터 이거부터 볼게요. 말딸의 이 턴제형 알파벳 육성 시스템이 어디서 온 거냐면 바로 이 게임 실황 파워풀 프로야구입니다. 줄여서 파워프로 실황야구라고 부르는데, 일본에서 야구는 국기에 가깝잖아요. 그 일본에서 독보적인 국민야구 게임이 이거거든. 코나미가 1994년부터 아직까지 거의 매년 내고 있는 유명한 콘솔 히트작 시리즈지요. 뭐 마구마구니 오락실 신야구니 한국 야구 게임들 DNA도 다 여기서 나온 거거든. 어쨌든 이 파워프로의 석세스 모드라고 인기 모드가 있습니다. 파워프로 안 해보시고 말딸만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상상하시면 돼요. 경주마 육성을 야구선수 육성으로만 딱 바꾸면 딱 그게 석세스 모드지요. 저도 이 코나미 파워프로에 한 1년 동안 미쳤었던 게, 이승엽 선수가 일본 3년차인가? 그때 요미우리 4번 타자로 막 날아댕길 때 있었지요. 근데 승짱이 아무리 잘해봤자 파워프로에는 그 다음 해 버전에나 그 능력치가 반영된단 말이야. 근데 난 지금 그 강력한 이승엽을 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석세스 모드로 이승엽이라고 이름 짓고서 계속 키우고 또 키우고 다시 키우는 거야. 결국 일본 야구 짱 먹는 홈런 타자로 만들어가지고 나중엔 막 선동열, 이종범, 이상훈까지 만들어 넣어가지고, 그리고 풀리그 돌려서 한국 선수 팀으로 막 우승시키고 막 그러고 1년을 재밌게 놀았지요. 여튼 근데 이 재밌는 석세스 모드를 혼자서 컴 까기만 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인터넷 온라인 게임 대중화 전에 일본 파워프로에서는 자기가 키운 선수들로 이렇게 팀을 꾸려서 그 메모리 카드를 보내서 그걸 취합해서 그걸로 컨트롤 없이 오토 모드로 막 토너먼트 대회도 하고 막 그랬어요. 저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뭐 일본 대회라는 현실적인 여건상 그냥 포기했었지요. 아, 참고로 파워프로 석세스 모드의 특허는 2020년 3월로 만료됐다고 합니다. 말딸 출시가 2021년까지 몇 년이나 미뤄진 게 저 코나미 특허 만료 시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썰도 있습니다. 아닐 거라는 썰도 있고요.
근데 이 말딸을 봐봐요. 딱 파워프로 석세스 모드랑 거의 똑같은 육성 방식에다가 제가 파워프로 하던 시절에는 전혀 못했던 온라인 대전까지 되는 거야 이게. 물론 기본 팀 레이스는 이 비동기화 방식이긴 하지만 챔피언스 미팅이라고 주기적으로 열리는 이 챔미라는 대회에서는요, 실시간 매칭으로 초고속끼리 붙고 막 그런데요. 참고로 이건 1년 먼저 런칭한 일본 말딸 얘기고요. 우리나라는 미래시로 볼 뿐이고 아직 챔미 시작은 안 했습니다. 여튼 말딸 이게 스코빌 지수 꽤 높은 매운 가챠 게임인 건 맞지만 그냥 돈 찍는 스텝발로 끝나는 건 또 아니더라고. 일본에는 말 깎는 장인이라 그래갖고요, 대전 상대나 이 코스에 맞춰갖고 막 1회 자리까지 막 최적화 육성을 해내고 뭐 그 실제 경마장의 3D 조감도랑 설계도를 구해갖고 오르막 내리막 이 경사각까지 계산해서 스탯 스킬을 깎고 뭐 하여튼 말딸에 인생 바친 사람 많대. 그러니까 이 항목을 결론 내자면 제 어릴 적 야구 게임 로망이 경마로 종목만 바뀌어서 현실화됐다. 실황 파워풀 프로야구 안 해보셨는데도 뭔가 어릴 적 게임 로망이 말딸에서 느껴지시는 분들은 아마 프린세스 메이커 했던 기억 때문일 거다. 근데 말딸은 DD 파일이 안 지워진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번째 호요소로 넘어가 봅시다. 자, 경마, 경륜, 경정, 삼경 삼형제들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규모가 대충 이 3배씩 차이가 납니다. 제가 했던 건 이 경륜인데 어쩌다 빠졌고 어떻게 빠져나왔는지는, 그리고 이 현실 도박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는 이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드렸었지요. 근데 이 말딸은 경마를 소재로 하고 있단 말입니다. 경마랑 경륜은 이 다른 부분이 많지만 경주라는 측면에서 비슷한 부분도 되게 많아요. 도주, 선행, 선입, 추입, 말딸의 이 경마 사각질 있지요. 선행, 젖히기, 추입, 마크. 경륜에도 이게 크게 사각질이 있거든요. 이렇게 둘이 비슷한 게 많지. 그러니까 나름대로 경륜 핥아봤던 저도 경마를 보면은 이게 딱 보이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말딸에 진짜 빠져갖고 해보니까 이게 경마를 대충 흉내만 낸 게 아니더라고. 18마리 출주표를 이렇게 딱 보고서 아, 지금 각질 유형이랑 인기 순위를 보면은 이게 하이페이스 경기가 될지 로우 페이스 경기가 될지 대열이 기차놀이가 될지 뭉쳐서 쪄 죽는 그림이 될지, 그래서 이 전문용어로다가 이변 없는 대끼리가 나올지 똥말이 들어와서 초고배당 999가 터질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말딸 출주표 예측이 얼추 들어봤을 때가 많아요. 저 라이브 때 직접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아예 100% 딱 들어맞는 경우도 있었지요. 조혜련 태보 선생님하고 보드카의 2파전이라고 예상합니다. 일찍부터 치고 나가다가 뒤에 4코너 돌고서 다 나가 떨어져. 직선에서 못 붙었어요. 버티자! 버티자! 조혜련 보드카 2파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내 말대로 되잖아요. 그대로 되잖아. 게다가 완전 이거 박빙승부였어. 그래서 내가 경륜으로 돈을 벌었냐? 아니요. 그러니까 경륜도 해보고 게임 개발도 해본 제 입장에서 볼 때요, 이 말딸의 알고리즘이란 게 그냥 스탯순으로 나열해서 랜덤 값만 준 게 아니라 현실 경마의 메커니즘이 진짜 정교하게 잘 구현되어 있는 거거든. 근데 그런 게 보이는 놈이 왜 현실 경륜에선 돈 꼬라느냐? 말딸 경주 양상 예측한다면서 왜 네 말이 고르시 오구리한테 따여갖고 3착 탈락하는 건 몰랐냐? 왜냐? 현실 삼경이든 게임 말딸이든 간에 이 큰 그림의 전개 양상이 보일 수는 있어도 마지막 스퍼트 이후에 이 2000분의 1초 단위로 갈리는 대혼돈의 카오스는 사람 머리로 계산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게 되는 인간이 있다면 경마 경륜으로 재벌된 무용담이 있겠지요. 근데 없잖아. 그 마지막 4코너의 카오스까지 막 예측이 되는 신성급 초고수가 있다고 쳐도 배팅 수수료 27%를 넘어서까지 떼돈 벌 수 있는 그런 초인은 내가 볼 땐 없다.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직접 인터뷰해본 그 자타공인 경륜 초고수도 그랬지요. 이 개같은 노름판에는 학습 능력이란 게 있을 수가 없더라 라면서 전재산 다 날리고 막 빚지고 한탄을 했지요. 좀 샜는데 여튼 이 말딸이란 놈은 말이지요. 계산 가능한 경마의 메커니즘과 계산 불가능한 경마의 무작위성, 이 두 영역 모두를 충실하게 구현한 게임이더라. 뭐 이게 말딸의 장점일 수도 있고 치부일 수도 있지요. 판단은 뭐 각자 하시는 거고. 자, 그럼 현실 고증 얘기 나온 김에 유전자까지 볼까요? 이 얘기는 덕겜 전문 깨스통 대폭발이라는 채널에서 일본 경마 전문가까지 모셔다가 이 상세히 풀어준 얘긴데요. 이게 황당할 정도로 너무 잘된 현실 고증이더라고. 그래서 깨스통님 직접 만나갖고 이거저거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튼 이 경마가 경륜경정이랑 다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기계장치가 아닌 생물을 가지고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유전자라는 게 있습니다. 경마는 결국 혈통빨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경마에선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 말딸에선 이걸 인자라고 표현했는데 그냥 유전자라고 보시면 돼요. 부모 말딸, 조부모 말딸의 혈통, 그리고 경주 이력까지 이 자기가 키울 말딸의 성능에 큰 영향을 주지요. 그래서 말 깎는 장인들은 어떻게든 좋은 부모 유전자를 만들고 그 근원을 바탕으로 최고의 명마가 나올 때까지 인자작, 중상작 같은 무한 유전자 계승작을 하는 겁니다. 실제 경마에서도 그래요. 종마, 씨수마라 그러지요. 몸값이 수십억까지 가는 혈통 좋은 씨수말 갖춰서 암말들이랑 계속 교미교미 시켜가지고 명마 가차 돌리는 거거든. 현실 경마도. 이 남의 마방 씨수마 빌릴 때는 1회 교배류만 막 1억이 넘는 놈도 있고 그렇대요. 여튼 말딸에는 이런 혈통 계승이라는 부분까지 나름 게임스럽게 고증을 해놓은 거지. 물론 모에화라고는 해도 사람의 형상이니까 교미 유전자 대신 뭐 여신상의 축복이라는 설정으로 대체를 하긴 했지요. 자, 저한테 호불호 요소들 중에서 호 쪽을 먼저 살펴봤는데요. 불호 파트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더 보지요. 열등생의 아름다운 도전이라고 막 이 사랑받았었던 하루우라라라는 현실 경주마가 있었지요. 이 현실을 기반으로 말딸들 스토리를 만들었는데 풍월량님은 말딸 하루우라라 키우다가 막 생방 중에 눈물 흘리고 막 그랬었잖아. 그 정도로 말딸 스토리가 현실 기반으로 잘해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한 달을 미쳐서 했다면서 왜 스토리는 남 얘기하듯이 하느냐? 예, 저는 스킵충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호 요소의 스토리는 안 넣었습니다. 이런 게 불호 요소의 항마력이랑도 연관이 있는데요. 아무리 사람처럼 모에화했다지만 막 이 진지한 멘트 치면서 막 말귀 쫑긋거리고 말꼬리 휘두르고 이런 거 오그라들어서 잘 못 보겠어. 그리고 말딸 이게 아이돌 공연도 있잖아요. 이것도 항마력이 딸려서 잘 못 보겠더라고요. 당연히 이런 취향이나 문화가 잘못됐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이랑 안 맞는다는 거죠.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여튼 스토리나 아이돌 무대는 이 강제 관람이 없고 다 all skip 빨리 감기가 되다 보니까 저한테는 매우 높은 진입장벽 하나가 사라진 거지요. 만약에 1회차라도 강제 관람을 시켰다면은 제가 그 허들을 못 넘었을 거야.
자, 그럼 불호 요소이자 고통 요소였던 말딸의 이 확률 뽑기라는 놈을 봅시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확률 뽑기에 대한 제 포지션부터 확인하고 가지요. 나는 뽑기류 게임 종종 하고 그중에 사커 스피리츠 오래 했다. 뽑기 그 자체가 100% 순수악이라기보다는 수억, 수십억 단위가 예사로 오가는 사회상규를 아득하게 넘어선 맹독성 확률 뽑기가 문제다. 그리고 유료 뽑기 확률은 소비자에게 명확히 공개되어야 하고 그 확률은 확인할 수 있는 정보여야 한다. 이게 몇 년 동안 꾸준히 말씀드려왔던 제 포지션입니다. 또 뭐라 말 나올까봐 재확인했고요. 어쨌든 그래서 애초에 가차라는 말 자체가 일본어잖아요. 일본도 양대마켓 매출순위 천상계에서 노는 애들은 대부분 다 맹독성 가차 게임들이거든. 이 말딸도 스코빌 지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실제로 키타산데이 7월 25일날 보셨지요. 그날 딱 하루에 카카오게임즈 매출이 150억을 넘겼다고 하고 양대마켓 매출 1위 바로 찍어버렸잖아요. 물론 이 키타산 블랙이라는 카드가 소위 인권캐라고 불리는 초기 필수 카드라서 일매출 150억은 아주 특별한 날이긴 하지요. 이게 한국 양대마켓 장악한 MMORPG류랑 차이이기도 한데요. 일본 더 게임들은 평소엔 top 10에서 벗어나 있더라도 성능이든 뭐 외모든 특별한 뭔가가 나올 때 매출이 순간 급증해서 top을 때리고 다시 잠수하는 패턴이 꽤 많다고 합니다. 여튼 이 말딸이 한국 런칭한다 했을 때 그 특유의 덕감성 허들 때문에 한국에서는 일본만큼 먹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예측이 꽤 있었는데 결국 한국에서도 대박을 냈지요. 이 키타산데이가 그 런칭 대박의 정점이었고요. 저도 그 대박의 피해자 중에 한 명인데요. 제가 평생 뽑기 게임에 쓴 돈 다 합친 것보다도 7월 25일에 키타산 하나에 박은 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웃기는 건 제가 키토산 전날까지는 말딸 무소과금러였다는 거지요. 카카오 서버비나 보태시라고 5,900원짜리 starter pack 하나 산 게 전부였어. 근데 저한테 오토 게임은 너무 지루하고 이 풀 성콩 게임은 너무 힘들고 그런데 말딸은 이게 딱 적당하고 취향에 맞으니까 이 계속 붙들게 되는 거야. 그런데 런칭 후 한 달 이후에도 저처럼 말딸 재미가 아직 안 식은 분들은 키타산 출시 후에도 계속 말딸하고 싶겠지요. 근데 이게 개같이 말같이 비싼 거야. 이 한 달 동안 모은 당근으로다가 현질 한 푼도 안 하고 풀돌 키타산 맞추는 그런 황금손이 아닌 바에야 대부분 100만원은 우습게 넘어가는 거야. 이 키토산 풀돌 카드 한 장 만드는데 저는 말딸에서 랭커를 노릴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도 그냥 이 지르게 돼요. 게다가 똥손이라서 더 고통받았고 게시판 보면은 남들 다 키타산 다 먹은 것 같은데 나만 없는 것 같아서 막 박탈감 들었던 분들 많지요. 이 인권캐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거든. 근데 뽑자니 액수가 엄두가 안 나서 그냥 친구술로 빌려 쓰고 말자네.
키토산 야끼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일본이 우리보다 1년 먼저 시작했지요. 이 미래시로 본 분들의 미래 이야기까지 다 고려해 본 바, 그래서 누구한테 추천하느냐? PVP나 랭킹에 전혀 관심 없고 공카 비틱질 자랑질에 안 흔들릴 자신 있고, 아니면 아예 게임 커뮤니티 자체를 안 가는 분이고, 금전절제 확실하고 프린세스 메이커나 파워프로식 육성 좋아하고 항마력이 완전 제로는 아니신 분이라면 말딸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만, 특히 경자 들어가는 거 좋아하면서 따야 돼, 따야 돼! 뽑기 절제력 낮으면서
죽는 걸 알아도 가야 되는 길이 있어, 남자에게는.
재물론, 뜰 때 됐어론, 로또 명당론 믿으시는 분들께는
과학적인 네이버 오늘의 운세.
절대 피해야 할 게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직접 겪은 말딸 한 달 보고서였습니다. 돈도 돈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인권 캐 나올 때마다 계속 지갑 털려야 되나 하는 현타가 시게 와갖고요. 이젠 금딸이나 줄딸 좀 하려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우마무스메 전문가가 아닌 유저로서 저 개인의 플레이 감상에 불과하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쥐식백과의 김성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